8월 16일 토요일 본문 스가랴 9장 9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까지 향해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을 일으켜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함께요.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9절 말씀. 시온에 딸아, 시온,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 예루살렘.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 따라, 예루살렘, 시온 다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단어죠. 하나님의 백성이란 뜻이겠죠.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왜 그렇습니까? 여기에서 핵심 단어가 나옵니다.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여러분, 우리의 왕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죠. 다른 표현으로 보면 성경에 만군의 여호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군, 모든 군대의 여호와 왕이시고 모든 군대를 이끄시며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 자, 그래서 9절에 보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왜요? 왕이 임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소식은 너무나도 큰 소식이에요. 왜냐하면 포로에서 이제 막 귀환했기 때문이죠. 무려 70년. 70년이요, 한 사람의 일생을 말해요. 상징적 관용구입니다.
한 세기를 통째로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거죠. 그들이 바벨론에 끌려가서 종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환했어요. 귀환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그들에게 언약 관계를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스가랴에서 하나의 핵심 단어들 몇 가지를 언급하자면 회복입니다. 두 번째는 다시라는 단어로 반복되고 있어요. 오늘은요, 임하시나니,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시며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왕이 내게 임하실 것이다. 그 왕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다. 모든 군대의 군대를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분이시다. 만군의 여호와, 모든 군대를 이끄시는 분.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다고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전쟁이 날마다 승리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의 핵심 단어와 같이 그 전쟁에 하나님이 임하셨느냐 임하시 않느냐가 큰 차이입니다. 우리의 사업의 핵심은 내 기술, 내 비전, 주변의 상황들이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전 세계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이 내 사업장에 지금 임하셨는가 임하지 않으셨는가가 중요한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 이 민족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지금 있는가 없는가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만군의 여호와가 함께 하시니 그 전쟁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군대가 진을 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 전쟁은 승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즉 임재하시면 기뻐하고 즐거워해도 되겠습니다. 슬픔과 탄식의 70년의 세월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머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돌아오라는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저는 유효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12절 한 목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아멘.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돌아오라. 요새로 돌아오라. 우리의 요새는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사업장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의 임재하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임재. 오늘도 예배할 때 이 예배의 자리에 주의 임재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안수기도할 때 여호와의 임재하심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묶여있는 것들을 풀어내주시고 엉켜있는 것들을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비전이요 꿈입니다. 자, 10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자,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그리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그의 통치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유브라데에서 땅끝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여러분, 바다 끝에 갈지라도 거기도 하나님이 계시고 땅 끝에 갈지라도 거기도 하나님이 계시며 하늘 높이 올라가도 거기도 하나님이 계시고 바다 깊숙이 들어가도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며 내가 꿈을 꿔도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백보를 걸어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며 내가 만보를 걸어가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이 없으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편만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그곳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면 주여 내 삶에도, 주여 내 삶에도 주님께서 임재하시길 원합니다. 내 마음에도 임재해 주시고 내 삶에도 내 인생에도 내 가정에도 주의 임재하심이 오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머무른 곳, 그곳이 교회이어야 되고 이 나라 이민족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굶주리고 어려울 때 우리나라가 7월 17일 제헌국회, 국회가 열리는 날, 처음에 제헌절날, 처음에 국회가 열리고 입법이 시작되던 날 기도하고 시작한 민족이 우리나라입니다. 그때의 지각자, 선지자, 이렇게 깨어있는 사람들은 목회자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 유학하고 새로운 신진 문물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대부분 크리스찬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 통치 아래 살아갔던 시절에는 참 은혜가 많았어요. 재밌는 일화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가 경제 부흥을 일으켰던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분이 있죠. 이분이 원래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을 잘했어요. 근데 군부 통치 이후에 이분이 이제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은 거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일으켰던 융성의 시기에는 많은 교회들과 기도하는 사람들과 예배와 부흥회와 수련회를 통해서 헌신된 수많은 사역자들이 배출됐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전 세계 가운데 선교사들을 가장 많이 배출한 민족이 됐지요. 그럼 그분들이 언제 은혜 받은 사람들인가 보면 다 1970년, 80년, 90년대 은혜 받고 헌신해서 신학교 가서 지금 전 세계에 나가 있는 거예요.
그 1970년, 80년, 90년, 2000년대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굉장히 갈급했고 궁핍했고, 그러니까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이 우리 민족 가운데 강산을 뒤덮었다는 거예요. 교회들마다 기도하고 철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때 마음껏 한국 교회를 축복해 주셨어요. 저는 어게인 1970년, 1980년, 1990년이 우리 교회로부터 다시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물질이 부자가 되는 것이 우리가 영적인 부자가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심령이 가난하고 굶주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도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과 시선이 영적인 것은 외면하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에 기도 제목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영적 균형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영적 균형을 놓쳐버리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아무리 외형적으로 큰 건물을 갖고 넓은 주차장을 갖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영적인 impartation, 영적인 어떤 부흥이, 영적인 어떤 강력한 힘이 우리 안에 생겨나지 않는다면, 영적인 부흥이, 리바이벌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교회, 이 건물을 유지하는 데 급하게 될 겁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의 때를 꽉 잡고 이 은혜가 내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주인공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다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넉넉히 부어주시더라. 할렐루야. 이게 진짜 은혜예요. 진짜 은혜. 은혜 받은 사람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 낮아지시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 사랑하시고 더욱 선하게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예, 교회 안에서 청소도 하시고요, 마당도 쓰시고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돌아보시며 격려하시고요, 성도들을 위하여 작은 선물도 준비해 주시고요, 성도들을 보면 따뜻한 인사로 맞이해 주시고요. 은혜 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은혜 받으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화장실도 청소하고 또 엎드려 기도하고 간절히 주님을 만나고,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 내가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기는 그 일에 진짜 은혜를 쓰시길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24시간 졸도 주무시도 아니하신 분이 우리의 삶을 이렇게 면면히 돌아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화답해 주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 포로 70년의 시간들을 돌아와서 시온의 딸아, 예루살렘 딸들아, 크게 기뻐하라, 즐거이 부르라. 내 왕이 네게 임하실 것이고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지켜주실 것이다. 이제 전쟁은 떠나갈 것이며 갑절이나 너희에게 갚아줄 것이다. 이렇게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통치가 이스라엘 땅 가운데 다시 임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스라엘 땅, 이제는 눈물과 애곡하는 것이 없어지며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땅이 바로 축복의 땅이 되는 것이지요. 자, 16절, 16절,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스가랴 9장 16절, 17절 시작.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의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인간의 생사화복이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내가 아무리 내 건강을 헬스를 하고 마라톤을 해도요, 하나님이 내 건강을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지킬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수십억의 돈을, 재산을 내 금고 안에 넣었고 은행 안에 넣었다 해도 그게 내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그 모든 것들이 안전한 금고에 있고 은행에 있다고 해서 안전한가? 나는 영원히 부귀를 누릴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 안에 걷어가시고 뺏어갈 수 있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것에 없는 것을 다시 채울 수 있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아무리 눈을 뜨고 잠을 자지 않고 내 사업장을, 내 가정을 지키려고 두 눈 부릅뜨고, 목사인 저는 우리 교회를 두 눈 부릅뜨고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하셔서 우리 다스려 주시지 않는다면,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아무리 노력함이, 아무리 24시간 노력함이 헛것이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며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하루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이 은혜는 누구의 것이 아니고 오늘 사모하고 주를 찾는 자들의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준비하신 그 은혜가 이 아침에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이제 빛나게 하실 거고요, 갑절로 갚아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떤 상황과 조건을 여러분이 먼저 제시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먼저 구하십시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주실 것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나 요거여야 돼요, 요거면 돼요. 그게 참 우리 땅의 생각이에요. 하늘의 하나님의 생각을 땅의 생각과 하늘의 생각이, 하늘과 땅 차이를 우리가 요것으로 하늘을 제한하려고 하는 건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바라보고 있는 이 땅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어리석게도 내가 생각하는 어린아이가 또는 어른이, 사람이 품을 수 있는 생각은 참 작아요. 근데 하나님의 생각은 넓고 크고 우주를 관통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무엇이 고장나 있는지 정확히 아시죠. 어느 사람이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자동차 하나가 머뭇머뭇하고 제자리에 서서 사람이 그 앞에 운전자가 내리듯 깨웃깨웃하고 있는 거예요.
뭐가 고장났는데 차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나간 노신사가 차를 멈추고 그 안에 서서 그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무엇이 문제입니까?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이 차를 몬 지가 언젠데 제가 더 알면 더 잘 알지 지나가시는 어르신이 무엇을 아신다고 그러십니까? 제가 이 차를 만든 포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현재 내 괴로움과 아픔을 모르고 하나님이 내 지금 필요한 거 뭔지도 모르시고 내가 기도하는데 왜 응답하지 않는가, 우리는 어쩌면 원망스럽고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 가운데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 교회 위에 무엇이 필요한지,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 가정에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문제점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가리려고 우리의 몸에 다른 것을 두르고 하나님이 못 보시겠지 하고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아무리 내 안에 감추어도 하나님은 정확히 아십니다. 나의 위선도 아시고 나의 거짓됨도 아시고 나의 탐욕도 아시고 나의 속마음도 아십니다. 이제 여러분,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하십시오. 흩어져서 엎드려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진짜 속마음을 꺼집어내십시오. 그곳에 탐욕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곳에 내 교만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십시오. 정직하십시오. 하나님께 뭔가를 꾸며서 거짓으로 위선으로 하나님의 것을 획득한다는 생각 자체를 우리는 내려놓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니까요. 내 눈동자만 봐도 내 머리털까지도 세신 하나님이, 내 마음 중심을 헤아려 보신 하나님이 내 몇 마디의 거짓스러운 기도 제목에 그분이 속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니까요. 내가 굳이 속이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내가 굳이 그분을 억지로 설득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께서 정확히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예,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기쁨을 구한다는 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가요, 어떤 요구를 하는데 이 아빠의 마음이 미소가 번지고 너무 기뻐요. 그러면 이 아이의 요구가 아빠의 마음을 기쁘게 한 거잖아요. 저절로 미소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아빠는 모든 걸 동원해서 이 아이에게 적어도 그것을 들어주려고 하겠죠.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들이 하나님의 미소가 지어지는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이 기쁨이 되어서 이곳에 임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할 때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그 영광이 이곳에 임재하시는 그런 예배자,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자, 그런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시고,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흩어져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보시고 우리의 속마음까지 들여보신 하나님이 빙그레 웃으실 수 있는 그런 기도로 드려진다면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못 주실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님과 교통하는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간들, 아까운 시간들, 또 저들에게 피곤한 시간들을 짜내고 짜내어서 이 자리에 왔사오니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그냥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응답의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피곤한 육신이, 저들의 피곤한 영혼이 다시 한번 재충전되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로 다시 한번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불편하고 꼬여있고 왜곡된 마음들이 평강으로 바뀌어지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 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섭섭함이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답답한 마음이 있다면 오늘 주여 주님 앞에서 위로부터 평강을 얻게 하여 주시고 소망과 확신 가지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